턱 필러가 은근히 재밌어요. 여러분들은 아시기에는 턱을 앞으로 빼거나 뭐 길게 늘리고 뭐 이 정도만 될 줄 아시는데 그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개선 효과를 누릴 수 있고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하시는 부분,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분 넣는 거예요. 이 부분, 요 부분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은 얼굴에 이거 마리오넷 라인도 개선이 되면서 턱이 되게 밝아져요. 특히 턱 부분에 이렇게 보형물 있으신 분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보형물 있으신 분들, 여기만 있고 여기는 그늘져 있어. 근데 여기를 이렇게 딱 넣어주면은 얼굴이 엄청 환해지네. 자, 두 번째 디자인. 아까 이제 여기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보면은 여기 입술 밑 있죠. 여기 꺼진 분들도 많아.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턱이 예쁘게 정리되는 분들도 많습니다. 남자분들 이렇게 해드리면 어디 넣는지는 모르는데 그냥 좋아하셔요. 그 다음 세 번째 디자인. 이거는 윤곽 수술하신 분들이 이렇게 턱이 여기 이렇게 이렇게 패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턱 라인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쵸? 그런 경우에는 여기 넣어주면 돼. 이게 턱 라인 필러. 이렇게 이렇게 넣어줘가지고 매끈하게 해주시면 또 좋아하시죠. 그 다음 이게 이제 무턱 필러. 무턱 필러는 어떻게 하느냐, 보통 이제 여기만 필러를 넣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턱 전체, 이 하악 전체가 앞으로 꺼내져 와야 돼요. 이렇게 디자인해가지고 턱이 내 턱인 것처럼 이 하악뼈 전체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이 이렇게 디자인해주면 그냥 너무 자연스러워서 좋아하십니다. 다섯 번째 디자인. 턱이 그냥 무턱도 아니고 턱 길이도 괜찮은데 여기 턱이 플랫해. 턱이 이게 딱 살이 없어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약간 이제 조금 보기 좀 덜 해 보이죠. 그럴 때 여기로 이렇게 살짝만 동그랗게 넣어줘요. 그럼 턱이 좀 통통해지면서 이뻐져요. 그 다음 이제 여러분 좋아하시는 턱끝 필러. 턱끝 필러에 이제 턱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이렇게 살짝 뾰족하게 만드는 게 요즘에 약간 유행이 지나긴 했는데 그래도 애초에 턱이 이렇게 플랫하게 생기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조금 해주시면 훨씬 여성미 있어요. 그리고 턱이 살짝 갈라지신 분들 있잖아요. 이게 남자분들은 괜찮은데 여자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갈라지시면 좀 많이 싫어하시더라고. 요때 여기 짜 조금 해주면 또 예뻐요. 아니면 턱이 또 너무 짧은 분들 있어. 그런 분들도 살짝만 해주면은 좋아합니다. 이게 턱끝 필러는 절대로 용량이 많으면 안 돼요. 이거 막 턱끝만 하는데 일 씨씨 이상 넘길 필요는 전혀 없고 일 씨씨 미만으로 해서 아주 소량만 해주면은 또 이게 만족도가 좋은 그런 부위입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제가 꽂힌 게 있어요. 요거는 조금 연세 드신 분들한테서 나타나는 건데 이게 턱에 보면 막 이렇게 주름이 이게 막 자글자글 막 이렇게 주름이 막, 막 이러시잖아. 막 여기도 막, 이, 막 이래 주름이. 그리고 이게 막 여기 막 가로에 선가 있고 막 여기 턱 근육 막 구기고 막 입꼬리 떨어져 있고 이런 분들 있죠. 이런 분들한테서 이 턱을 전체를 채워줘. 전체를 채워줘. 이렇게 전체를 얇은 이불 덮듯이 이렇게 살짝 채워줘. 그러면 이 히알루론산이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보습 기능도 있잖아요. 그럼 쪼글쪼글한 주름이 점점 펴져. 그리고 이제 입꼬리 입에 떨어지고 이런 표정이 무슨 표정이죠 이거. 이런 것도 안 짓게 돼요. 그래서 이게 항노화 턱 필러, 제가 이름 붙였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요거 하시면은 또 만족도 좋습니다. 너무 다 알려드린 것 같아. 이거 나만 알고 있어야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셨으니까 좀 새로우시죠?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피부과 전문의 닥터필러였습니다.